나흘 동안의 설 연휴, 대구 경북에선 강한 바람에 나무가 쓰러지고 간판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.
네, 또 건조한 날씨 속 곳곳에서 화재도 잇따랐는데요. 연휴 기간 각종 사건 사고를 정리했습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설 연휴 마지막 날인 24일 오후 9시 30분쯤 청송읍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불로 주택 한 동이 모두 타고 80대 여성 1명이 손목을 다쳤습니다. 소방당국은 불이 나자 차량 10여 대와 인력 30여 명을 동원해 3시간 20여 분 만에 불을 껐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아궁이에 불을 붙이려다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난 22일 오후 4시 30분쯤 안동시 남선면의 한 주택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불은 53제곱미터 주택 한 동과 탈곡기 등을 태우고 1시간 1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 지난 23일 낮 12시 20분쯤 중앙고속도로 대구 방향으로 의성 안평면 부근에서 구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6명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. 사고 수습을 위해 한 개 차로가 통제되면서 30분가량 극심한 차량 정체를 빚었습니다. 설 연휴 마지막 날 강풍에 의한 피해 신고도 잇따랐습니다. 물탱크는 기울어지고 지붕은 날아갔습니다. 공사장 외벽과 간판이 떨어지고 나무가 쓰러지는 등 강풍 피해만 90건 넘게 접수됐습니다. 설 당일인 지난 22일에는 대구에서 1억 원대 빈집털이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 동부경찰서는 지난 22일 밤 신천동의 한 아파트에서 현금 1억 2천여만 원과 명품 시계 등을 도난당했다는 신고를 받고 CCTV 등을 토대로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.